안녕하십니까, 봉추선생 이강민입니다. 2025년 9월 25일 목요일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고 계신 화면은 NAVER 카페 봉추선생 주식투자입니다. 이곳에서 유료 상품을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상품 가입 및 설명을 보시면은 자세하게 설명이 나와 있으니까요. 그대로 하시면은 유료 투자 전략 열람 가능하고요. 그리고 매일 아침 장 시작 전부터 장이 끝날 때까지 문자로 전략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많이 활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석 이벤트 안내인데요. 10월 12일까지 결제자에 한해서 추가의 10일을 제공을 합니다. 추석 연휴가 7일이기 때문에 추석 전에 결제를 하시면은 17일을 추가로 제공하시니까요. 편안하게 결제를 하시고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유튜브 봉추선생TV입니다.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언젠가는 이쪽에서만 영상을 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미리 구독해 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시장 오늘은 코스피와 코스닥이 모두 약한 모습을 보였는데요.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흐름은 나쁘지 않습니다. 어쨌든 차트의 캔들을 봤을 때는 또 괜찮은 상태로 마감을 했고요. 하지만 또 전반적으로 봤을 때 개별주들이 좀 약한 모습을 보이면서 조정을 받는 그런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단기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조정을 조금 받을 수는 있는데 확 내려가다기보다는 역시 시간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있다. 그런 말씀 드렸고요. 고점에서 횡보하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런 모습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어쨌든 아직까지 흐름이 나쁘지 않기 때문에 크게 걱정할 만한 그런 상황은 아니고요. 자, 이번 주에 3500을 돌파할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내일 한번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또 오늘 차트의 흐름으로 봤을 때는 내일 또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어쨌든 또 괜찮은 결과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 NAVER를 골라왔습니다. 오늘 이 종목 급등이 나왔는데요. 두나무 관련해서 이슈가 나왔어요. 뉴스가 나오면서 급등이 나왔는데요. NAVER 관련주들, 네이버라든지 nhn, kcp 이런 종목들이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쨌든 단기 흐름이 괜찮고요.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직장인들이 들어가 볼 만한 종목이에요. 그래서 길게 보시고 좀 직장인들 매매를 하루에 여러 번 하기 힘들다거나 또 단기보다는 중기를 원하는 분들은 이렇게 아래쪽에 왔을 때 들어가 보는 게 괜찮습니다. 분할 매수로 접근하시면 충분히 중기적으로 승산이 있다고 보고 있고요. 어쨌든 개별주처럼 이렇게 움직임이 나오는 그런 상황도 발생을 하니까 충분히 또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직장인이나 아니면 전업 중에서도 좀 중기로 볼만한 종목을 찾는 분들은 관심을 갖고 지켜보시다가 접근을 해보셔도 큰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NAVER 카페 봉추선생 주식투자 보여드립니다. 추석 이벤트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많이 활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2025년 9월 25일 목요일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